안녕하세요. 노마에티비의 노마입니다. 저는 오늘 북구 칠성동에 나와 있고요. 아, 여기는 옛날에 국제 롤러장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다. 여기 광명관점 들어오는 길이고 경문여고 근처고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 골목이 참 맛집 많네. 얼마 전에 제가 또 와타타이라고 태국 음식 소개시켜준 집 바로 앞에 보면 서울왕족발이라고 있습니다. 이 집도 꽤 오래된 집이고 족발이 옛날식인데 사이육에 공육공육이고요. 영업은 열한 시까지 하는데 여기는 또 우리 또 매니저님이 배달로 많이 또 드시는 집이라고 해서 추천받고 왔습니다. 오늘 홀에서 한번 먹어볼 거고요. 또 와타타이 사장님도 여기 또 막국수 특별히 또 사과향이 많아가지고 맛있다고 하시네요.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네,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테이블이 많네요. 이렇게 좌식도 있고요. 네 시부터 열한 시까지 영업하는데 또 배달, 포장 배달은 또 열두 시부터 하신다고 하시네요. 족발 소자, 아, 싸다. 이만 팔천 원, 삼만 오천 원, 대짜가 사만 원. 매출족발 있고, 이 집에 또 족뱅이도 있어요. 족뱅이, 족뱅이 있고, 쟁반국수 따로 있고, 소주 맥주는 사천 원. 역시 저희 매장은 백 퍼센트 국내산 앞다리만 사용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기본차는 상추 나오고요. 마늘종이네. 마늘종 새우젓 나오고, 마늘. 아, 이렇게 겉절이가 또 이렇게 나오네요. 좋네요. 저희는 족발 대짜 사만 원짜리 한 개 하고, 이렇게 골뱅이 무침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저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족발 대짜 사만 원이고요. 저희는 뭐 쟁반국수는 소자 하나 시켰고요. 원래는 포장이나 배달 이렇게 하시면은 중짜만 시켜도 삼만 원짜리 시켜도 국수가 포함입니다. 국수 나오기 전까지 사만 원 한 상. 아, 진짜 딱 따도 옛날식 이거 밑에 뼈가 크다란 게 보이죠. 난 이 뼈 볼 때마다 생각나는 영화가 있습니다. 아, 또 홀에서 먹으니까 일 인당 미역국이 나오네요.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쟁반국수 육천 원 비주얼이고요. 오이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이 집은 특별하게 또 사과가 들어가서 약간 냄새 맡아도 약간 상, 상큼한 베이스네요. 지금 오늘 우리 모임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오래 찍지는 못하고 족발 한 점하고 또, 또 국수하고 드시다가 혹시나 모자라면 여기 또 골뱅이가 있어가지고, 근데 이게 이렇게 나오면 굳이 그 골뱅이까지 먹고 있겠나 싶은데 일단 여러 가지로 먹어보겠습니다. 풀 영상이고요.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족발 영상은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서울왕족발 꽤 오래됐고요. 이제 추억의 국제 롤러장 아시는 분들은 최소 사십 대 이상. 보시면 족발도 굉장히 찰지죠. 앞다리살이고요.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부위가 여기. 살코기 부분도 많지만은 이 콜라겐 껍데기, 야, 진짜 완전 옛날에 시장 그, 그 맛 아이가 딱 봐도 쫀득쫀득한 느낌이잖아요. 맞죠? 저 뭐 할까요? 와사비 간장 딱 찍어가 한 잔 딱 먹고 들어와. 음, 한방, 요즘 한방은 워낙 한약재를 많이 써서 향이 강한데 이 집은 그렇지 않고 딱 제가 좋아하는 적절한 삶, 삶았고 딱 드시고 바, 바로 미역국 딱 먹는 거죠. 아, 미역국 맛집이네. 아, 좋습니다. 사실 이거는 영상 하-, 올릴지 모르겠지만 오늘 사실은 이벤트를 뭐 해가지고 좀 일 등 하신 분이 앞에 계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음, 회비 안 받으니까 그냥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. 제 라이브 출석률 일 등, 사월, 오월 동안 일 등입니다. 아, 이거 제, 제 젓가락 아니지. 먹을 뻔했네. 아, 여기 사과가 있네요. 사과가 여기 있네, 사과. 오이하고 이래가, 이거 뭐, 파프리카가. 깻잎하고 이래가지고. 공룡 젓가락 합시다. 먹어보면, 매콤한 게 또 하나 있으면 좋죠. 와. 이거는, 일반 우리가 보통 뭐 막국수, 막국수 잘 먹을 수 있는 집 보면, 와사비 베이스 많거든. 겨자 베이스가 많은데, 그런 느낌 하나도 아니고, 굉장히 맛있는 비빔냉면인데, 그 전망국 치고는 굉장히 약간 비빔냉면에 가까운 양념인데, 양념이 굉장히 새콤새콤하니, 자꾸, 이, 어, 뭐, 뭐라고, 밥을 부르는 약간 그런 양념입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먹어볼 텐데, 킨 김에, 겉절이도 한번 맛볼게요. 겉절이는 어떻게 보면 방금 무침 느낌이고, 이렇게 막 시큼하거나 그런 맛은 아닙니다. 바로 그냥 무침 맛이고, 강하진 않은데, 약간 고춧가루 베이스가 좀 새콤새콤하면서 상큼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